안녕하세요. 무지개다육입니다. 음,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가을 같으죠. 너무 더워서 아, 내가 이 하우스를 왜 했나 후회하기도 했는데 어느새 더위가 가버렸네요. 그래서 오랜만에 오늘 제가 한번 어, 이제 가을이 되어서 새로 입고된 아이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음, 굉장히 얼굴도 예쁘고 가격도 착하고 또 키우기도 쉬운 그런 아이들을 오늘은 어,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음, 그래서 예쁜 순서로 해야 할까 하다가 그냥 놓인 차례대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이는 아이는 군기인데요. 군기, 어, 군생이에요. 어, 적심인지 한몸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고 또 이렇게 오 두짜리도 있고 어, 여러 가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삼 두짜리는 그 대신 이렇게 얼굴이 크죠. 음, 사 두짜리도 있고 이거는 어, 그냥 주문순으로 제가 어, 좋은 아이들부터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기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에케문스톤, 에케문스톤이 너무 예쁘죠. 이것도 그냥 이렇게 일 두짜리 얼굴 하나짜리 이런 아이도 있고 이 두짜리도 있고, 어, 이게 칠 센티미터 분인데 칠 센티미터 분이 꽉 차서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한, 어, 팔 센티미터, 한 구 센티미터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보세요. 그리고 이 두짜리도 있고, 어, 일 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 아이 이렇게 참 수줍은 듯이 점 하나씩 찍고 있는 애, 벨라도나. 벨라도나 참 모습 예쁘죠. 보세요. 벨라도나. 이 아이도, 어, 굉장히, 어, 얼굴도 크면서 이것도 일 두짜리, 이 두짜리 그렇습니다. 어, 이것도 제가, 어, 주문순에 따라서 예쁜 아이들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벨라도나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주 착한 아이가 들어왔어요. 어, 보세요. 파스텔 철화인데요. 굉장히 큽니다. 사이즈 굉장히 커요. 아주 그렇다고 뭐 대품은 아니고요. 보세요.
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사이즈가 좋다는 거죠. 보세요. 파스텔 요것도 하나 들어보고 아무거나 제가 여기 요 아이는 더 커서 한번 들어볼게요. 보세요. 요런 아이도 있고 요것도 제가 어, 주문순 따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스텔 철화 어, 팔천 원입니다. 파스텔 철화. 그 다음에 아주 정말 화려한 아이가 있어요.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어, 너무 어, 더워서 마음이 맨날 칙칙했었는데 요런 아이들 정말 예쁘죠? 카랑코의 금이에요. 카랑코의 금인데 얼굴 좀 보세요. 카랑코의 금 정말 예쁘죠? 그리고 사이즈도 키도 꽤 크고 사이즈 좋아서 괜찮습니다. 요런 아이 한 하나 키워도 예쁘고 큰 화분에다가 여러 개 합식해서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요 아이 카랑코의 금 칠천 원입니다. 요렇게 저렇게 금이 들어간 아이들도 있고 또 이렇게 금이 들어간 아이들도 있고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어, 또 하나 들어볼까요? 음, 어떠네? 보세요. 이렇게 카랑코의 금 칠천 원씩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여기 언성금이에요. 언성도 저는 참 개인적으로 언성을 굉장히 예뻐하는데 언성도 예쁜데 여기 금이 들어가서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금도 잘 들어갔고 너무 예쁩니다. 언성금. 근데 이 아이들도 크고 작고는 조금씩 있어요. 뭐 똑같을 수는 없죠. 공산품이 아니니까. 어, 언성금 팔천 원입니다. 언성금. 그 다음에 음, 여기 보면 어, 너무 많죠. 어, 카시오 적금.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카시오 적금이 굉장히 통통하니 아직 어린아이인데 카시오 적금이 굉장히 예쁘고 보세요. 카시오 적금. 이것도 간혹 이 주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카시오 적금. 이 아이를 하나 더 보여드려 볼까요? 보세요. 카시오 적금. 그 다음에 너우. 너우 군생입니다. 적심군생일 거예요. 아마 자연군생은 아닐 것 같은데 어, 너우 군생 팔천 원입니다. 너우 군생. 이 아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빨갛게 물이 들겠죠. 그럼 훨씬 더 예쁘겠죠. 너우 군생 팔천 원이고요.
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. 어, 미니벨, 미니벨, 미, 미니벨인데 이렇게 커요. 이 미니벨이 빨갛게 물이 들었다고 상상을 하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미니벨이 이렇게 큰데 보세요. 이 아이는 또 더 큽니다. 미니벨. 이 아이도 팔천 원씩입니다. 팔천 원씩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. 샴페인. 묵은, 묵은둥이 샴페인이에요. 묵은둥이 샴페인. 묵은둥이 샴페인. 아우, 잘 안 꺼내져서 꺼내기가 쉬운 걸로 한번 더 꺼내볼게요. 묵은둥이 샴페인. 굉장히 따글따글하고 예쁘죠. 묵은둥이 샴페인. 이 아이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너무 화려함, 너무 예쁘죠. 메두샤. 여기 메두샤입니다. 이것도 꺼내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메두샤 색감, 색감 정말 예쁘죠? 메두샤 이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와이지 보세요. 메두샤 만 원씩입니다. 메두, 메두샤 만 원. 그 다음에 여기 요 아이 덴트라잼 군생이에요. 덴트라잼 군생인데 아주 보세요. 머리도 많고 괜찮습니다. 사이즈. 요 아이 덴트라잼 이것도 아직 물이 안 들어서 다 그런데 물이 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봐주세요. 덴트라잼 군생인데 어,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으면 굉장히 예쁘죠. 덴트라잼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. 이 아이도 오천 원입니다. 어, 머리가 둘, 넷, 여섯, 여섯 개, 일곱 개 이렇습니다. 음, 머리 숫자가. 그 다음에 샤넬 핑크. 샤넬 핑크도 이 두짜리가 있고 외두가 있고 그렇습니다. 요거는 주문하시는 데 따라서 해드리기도 하지만 어, 없을 경우에는 제가 그냥 외두짜리로 보낼 수도 있고 이 두짜리로 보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샤넬 핑크 어, 이 두짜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두짜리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굉장히 야무딱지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일 두짜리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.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샤넬 핑크. 샤넬 핑크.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. 샤넬 핑크.
그 다음에 이 아이 야생 콜로라타. 콜로라타가 뭐 물이 들고 달가지면 얼마나 예쁜지는 다들 알고 계시는 거고요. 그쵸? 야생 콜라, 콜로라타 군생이에요. 어, 이 두, 삼 두 그렇습니다. 야생 콜로라타 군생. 어, 요런 아이는 삼 두고요. 이 아이도 이제 물이 더 들어야 되겠죠. 야생 콜로라타 삼 두. 그 다음에 야생, 아, 얘도 삼 두네요. 거의 다 삼 두인가 봐요. 야생 콜로라타. 어, 야생 콜로라타 요 아이는, 어, 한 포트당, 어, 팔천 원씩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마디바, 마디바 작은 아이가 들어왔어요. 마디바, 어, 마디바, 어, 이제 다육생활 시작하시는 분들이 키우기 좋은 아이들을 오늘, 어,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. 마디바, 어, 요 아이도 오천 원씩입니다. 보세요. 사이즈 아주 작지 않습니다. 사이즈 작은 아이는 아니에요. 여, 여기 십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꽉 찼어요. 마디바, 음, 오천 원씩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조금, 어, 새꼬무리 한 아이, 뽀야 뽀샤시 한 아이가 있죠. 담설금이에요. 담설금. 보세요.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담설금. 아우, 잎장이 떨어질까봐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렇게 한 칸씩 건너서 이렇게 해놨는데요. 담설금 이 아이도 다져지면 굉장히 뽀얗고 또 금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고급진 모습을 하고 있을 겁니다. 담설금 한 포트당 만 원씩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. 오늘은 로즈들이 많이 소개가 되는데 보세요. 여기 정말 예쁘죠? 이게 체리 로즈예요. 체리 로즈. 핑크 로즈, 체리 로즈, 막, 막 로즈가 많습니다. 보세요. 체리 로즈. 어, 잘 안 보이나요? 체리 로즈. 예쁘죠? 이 색감 좀 보세요. 체리 로즈. 이 아이는 한 포트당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이 아이 주목해서 봐주세요. 로조라는 아이인데 아우, 꺼내기가 아주 사납습니다. 잎장 떨어질까봐. 보세요. 로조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지금 여기가 어둡나요? 보세요. 로조. 이 색감하고 보세요. 이 아이는 겉은 빨갛고 속은 초록이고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로조. 이 아이도 한 포트당 팔천 원입니다. 팔천 원.
그 다음에 여기 이부 금이에요. 이거의 금기가 보세요. 금 잘 들어와 있나요? 전 금 잘 몰라요. 한번 보세요. 금 잘 들어와 있어요. 이부 금. 이부 금인데 예쁘죠? 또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저 아이는 더 제일 작은 아이를 보여드렸습니다, 제가. 그 다음에 요 아이 이부금. 이부금. 요 아이는 만 원씩입니다. 이부금. 그 다음에 요 아이 비앙카라는 아이예요. 근데 색감이 참 특이해요. 보세요. 보랏빛에 아주 백 분을 뒤집어 쓰고 있어서 너무 고급진 아이인데 비앙카. 비앙카. 요거는 외두고요. 요 아이는 이두입니다. 비앙카. 이렇게. 비앙카 이것도 만 원씩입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러분 여기 아르케인. 아르케인이 뭐 예쁜 것은 말할 필요가 없죠. 아르케인이 군생이에요. 군생인데 보세요. 아르케인. 요건 제가 작은 아이를 꺼냈고요. 요 아이는 조금 큰 아이. 그러니까 요런 건 전부 어, 주문순에 의해서 제가 보낸다고 했죠. 어, 아르케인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. 한 포트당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예쁜 아이가 있어요. 이 아이가 무엇일까요? 어, 콜로라빈, 콜로라빈이라는 아이예요. 보세요. 콜로라빈 참 예쁘죠? 콜로라빈, 이 아이 외두. 어, 꺼내기가 아주 사납습니다. 콜로라빈 한번 꺼내서 보여드려 볼게요. 음, 이렇게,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콜로라빈, 어, 요 아이, 어, 육천 원이고요. 콜로라빈. 그 다음에 어, 여기 또, 어, 콜로라빈 군생이 있는데 군생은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음, 제스타 군생. 어, 작지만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예요. 제스타. 보세요. 제스타 군, 군생입니다. 제스타 군생. 어, 제스타 군생들 이렇게 보는 게 더 잘 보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제스타 군생들, 요 아이들 사천 원씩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아우, 여기 보면 질리언 금이라고 있어요. 질리언 금. 질리언 금인데 보세요. 질리언 금, 어, 금이 그렇게 뭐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애들도 있고 조금 덜 들어가 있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질리언 금 만 원씩입니다. 질리언 금. 그다음에 여기 아주 귀여운 아이가 있어요. 여기 아주 귀여운 아이가 있는데 이거 보세요. 아주 송이도 작지 않고 크, 큽니다. 풍성해요. 어, 이 아이가 리틀 스페로이드라는 아이인데 정말 아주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아이는 안에서 꺼내다가 얘까봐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. 이 꽃대가 정신없이 올라와 있습니다. 질, 아, 보세요. 질리언 금, 아니, 질리언 금이 아니라 리틀 스페로이드. 리틀 스페로이드. 이 아이는 어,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아이가 있어요. 이렇게 작은 아이는 오천 원이에요. 오천 원. 그 다음에 이스트넬라. 이스트넬라 뭐 예쁜 건 말해 뭐해, 그쵸? 이스트넬라는 들어 보이지 않겠습니다. 다 똑같이 생겼어요. 이스트넬라 어, 팔천 원이고요. 한 포트당. 이 아이들도 작은 사이즈는 결코 아닙니다. 이스트넬라 보세요. 그 다음에 축전. 축전이 제가 볼 때 가격 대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축전이 저녁엔 꽃이 펴, 일단 낮에는 꽃이 필 텐데 지금은 보세요. 꽃이 아직 안 폈네요. 어, 축전 한 포트당 오천 원씩입니다. 축전 군생 보세요. 축전 군생 한 포트당 오천 원. 그 다음에 독일 샴페인 한번 보세요. 독일 샴페인. 아주 작지만 작지만 아주 따글따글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. 보세요. 독일 샴페인이었고요. 그 다음에 마가렛 금. 마가렛 금은 예쁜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마가렛 금. 어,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쁩니다. 보세요. 마가렛 금 만 원이고요. 마가렛 금. 그 다음에 브라운 로즈. 브라운 로즈가 여기에 있습니다. 정말 브라운이죠. 보세요.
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브라운 로즈. 어, 너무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건 많은데 어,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, 어, 이제, 음, 조금 더, 조금 더 가격이 있으면서 고급진 아이들, 어, 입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